안녕하세요. 주방부장 윤덕입니다.
안녕하세요. 셰프 윤일입니다.
네, 셰프님, 지난번에 김치볶음밥 맛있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네. 네. 그렇죠. 예.
이번에는 어떤 거를 좀 만들어 주실까요?
오늘은요, 삼계탕입니다.
네네. 삼계탕이요? <laughs> 네, 삼계탕.
<laughs> 갑자기 또 삼계탕이라 하니까 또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요.
네. 네네.
왜 그러냐면
네.
삼계탕이라는 음식은 정중한 음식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옛날부터 이제 그 임금님한테 돌리고, 네, 또 이거 그 효도죠, 효도.
네. 네.
저 부모님한테 따끈한 삼계탕 또 드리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음.
자, 오늘은 그런 의미로서 정중한 표현을 배울 거예요.
네네.
네, 정중한 요리예요.
아. 아, 그럼 지난번에 우리가 했던 게, 그러면은 그 명사의, 네네.
네네. 명사라는 요리에 그냥 일반적인 기본이에요, 기본.
아, 기본형이었고요.
네, 기본 요리였고요. 오늘은 정중한 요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네. 그냥 아무나 먹을 수 있는 기본이었었고, 이번에는 이제 윗사람한테 드릴 수 있는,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뭐 친구끼리도 나눠 먹고 이랬던 건데, 자, 오늘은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
네, 아주 정중한 겁니다.
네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스타트 해보죠.
네.
네, 그럼 먼저, 재료는 똑같이, 学生로 가겠습니다.
네. 아, 네네네.
네, 지난번에 우리 だ였잖아요. 요걸 우리 です로 바꾸면 정중해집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学生です.
간단하네요. 学生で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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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네.
네, 그리고 자, 다음으로서는요, 요걸 또 부정을 또 만들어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학생이 아닙니다를 만들어야죠.
학생이 아닙니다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자, 학생이 아닙니다.
학생이 아닙니다는 어떻게 하나요?
네, 요건요, 우리가, 부정은 무조건 하고 뭐예요?
네네.
では 를 붙여줘야죠.
대화를 붙인다 했죠.
그 다음에, 예, ない 그대로 붙이시고요.
네네. 네.
여기다가, です만 붙이시면 돼요.
아, 그때 대화 나이까지 했었는데 여기다 です만 붙여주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여기 위에서 우리 です를 붙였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지, 그렇잖아요? 네, 여기다 똑같이 무조건 다 뒤에 です붙입니다.
네네. 음.
네, 그래서 ではないです.
아, ないです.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면 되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거는 학생이 아닙니다 라는 뜻이에요.
네. 아닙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우리 그 ないです라는 말 있잖아요.
네네네.
요거를 우리 다른 말로 이제 또 뭐라고도 하냐면 그 あり마 せん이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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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마센.
네, 그래서 그 구미에 맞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学生ではありません이라는 요런 정중한 요리를 드셔도 되고요.
아, 네네네. 음.
아니면 学生ではないです라고 해서 일반적인 그 정중어를 써도 됩니다.
네네. 예.
네, 정중하게 하는 표현들이에요.
네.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는 자, 다음으로서 우리 또 과거로 들어갑니다.
네.
学生だった까지 지난 시간에 배웠잖아요. 네, 여기서 です를 또 계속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だったです 이렇게 쓰는데, 근데 예전에 여기 썼는데요.
だったです. 아, 네네. 네.
요즘엔 요런 음식 안 먹어요.
아, 요런 식으로 안 먹나요?
네, 요즘에 안 먹습니다.
아, 요렇게 끓이진 않는다는 거죠?
네, 요렇게 끓이지 않아요. 요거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でした라는 것으로서 새롭게 요리를 만들었어요.
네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요거를 드십니다.
아,
그래서 우린 学生でした요렇게 드시면 돼요.
学生でした. 아, 어쩐지 学生だったです는 입에 좀 붙지가 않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맞습니다.
네, 맛있어 보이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서는 자, 부정 또 만듭니다.
네네. 네네. 네.
では에다가 なかった라고 해서 과거형 붙였잖아요. 그러면은 학생이 아니었다.
그렇죠. 네.
여기 또 です를 붙이는 거예요.
なかったです.
네, 네, 그러면 学生ではなかったです.
이렇게요. 아. 아, 学生ではなかったです.
네, 요거 정중한 음식인데요.
네네.
요렇게 써도 되고요.
네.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바꿔서 あり, 자, ま, せん, 네, 쓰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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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아까 과거 만들었던 で, し, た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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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요리가 바로 두 개예요. 처음에는 学生ではなかったです.
네네네. 네.
두 번째는요, 学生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ありませんでした.
이렇게 두 개의 요리를 골라서 드실 수가 있죠.
아하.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요리가 이제 끝날 시간이 다 되고 있는데요.
네네네. 네네.
제가 한국말로 하면 윤 선생님께서 일본어로 빨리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네, 네. 네.
네. 학생입니다.
学生です.
학생이 아닙니다.
学生ではないです. 내지는 学生ではありません.
네. 네.
네.
학생이었습니다.
学生でした.
학생이 아니었습니다.
学生ではなかったです. 또 하나는 学生ではありませんでした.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끝입니다.
네. <laughs> 아, 알람 울리죠?
자, 소리, 요리 다 됐다는 얘기예요.
네. 아, 좋네요.
네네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5분 동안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삼계탕 어떻게 여러분들도 다 만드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안녕.